오사카 호텔입니다. 오사카에서 난바역이 교통의 중심? 그런 느낌인데 난바역에서 도보 한 삼, 사 분 정도로 엄청 가깝습니다. 그리즈 프리미엄 호텔. 여기는 제가 일 박 금액을 조금 줬습니다. 오늘 조식도 포함해서 예약했고요. 지금 체크인 시간 전이어갖고 아직 오후 한 시인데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체크인은 못했고 짐을 맡겨놓고 배가 너무 고파서 근처에 우동집으로 갑니다. 여기 뭔가 스탠딩 우동바라는데 굉장히 저렴한 우동 한 그릇에 삼백삼십 엔이면 삼천 원인데 오백칠십 엔이면 오천 원이고 엄청 싼데 서서 먹는 그런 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도전! 싸게 한 끼 때울 요량으로. Uh, do you have English menu? <laughs> 한국, 한국어, 영어 메뉴가 다 있네요. 네, number five? Number five. Okay, thank you. 사백구십 엔이니까 한 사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돈을 먼저 내고 오백 엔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오! 십 분 만에 다 먹고 나왔습니다. 어, 인상적이야. 뭐 사실 이런 데는 맛으로 먹으러 간 데는 아니고요. 어, 일본 현지인들이 간단하게 빠르게 때울 때 어떻게 먹는지 보려고 간 거라 맛을 기대하진 않았어요. 오히려 혼자 여행할 때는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좀 마음이 편해요. 딱 먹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. 맛은 없습니다. <laughs> 그 계란을 풀지 말았어야 돼. 그리고 저런 데는 덴뿌라도 그렇고 유부도 그렇고 기성품을 쓴 느낌이 있어서 저런 저렴한 우동집에 갈 때는 기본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괜히 배고파가지고 덴뿌라랑 유부 들어간 거 먹었다가 아쉽네. 그 날계란은 왜 올려준 거지? 어쨌든 어금니 금니가 뜨거워질 정도로 엄청 후딱 먹고 나왔어요. <laughs> 아, 든든하다. 혼자 여행할 때 요 정도만 먹으면 됩니다. 자, 또 오사카에 왔습니다. Hi. 안녕하십니까, 쥬디입니다. 자, 여기는 난바역 근처에 있는 호텔이에요. 그리고 일단 도톤보리랑 굉장히 가까워서 이 난바 쪽에 숙소를 잡으면 오사카 여행하기 참 좋습니다. 교통도 되게 편리하고 도톤보리랑도 가깝기 때문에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온 오사카 호텔이고요. 이름이 그리즈 프리미엄 호텔 오사카 난바입니다. 저는 오늘 일 인 투숙 기준이고요. 베드 하나 있고 샤워 가운은 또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베개 있고, 아 근데 이 view를 별로 좋은 데를 안 주셨어요. 제가 혼자 와서 그런가? <laughs> 너무해. 또 건물뷰에 당첨됐네. 제가 원래 일 박에 육만 원, 칠만 원, 팔만 원 그 정도에서 호텔을 가는 편인데 여기는 제가 돈을 좀 줬습니다. 여기는 대신 조식 포함해서 이 박에 이십삼만 원 결제를 했고요. 일 인 기준이니까 이 인이서 여기 오실 거면 가격이 그거보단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조식을 제외해도 일 박에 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고프로 광각이라서 조금 넓어 보일 수는 있는데 일본 호텔들이 다 그래도 그렇게 널찍한 느낌은 아니고요. 사 점 오 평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게. 그래서 베드가 있고 요 앞에 나름 얇게 소파 베드도 작게 하나가 있어요. 여기 앉아서 쉴 수 있고 이따가 여기 앉아서 저녁을 먹을 거예요. 만약에 두 분이 오시면 캐리어를 어디다 깔아야 돼? 음... 캐리어를 여기 입구 쪽에 하나 깔고 여기 안쪽에 하나 깔고 뭐 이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저는 혼자 왔으니까 괜찮지만 혼자 쓰기에는 사실 작고 답답하다는 느낌 전혀 없습니다. 두 분이서 오시면 살짝 답답하려나? 근데 너무 깔끔하고 어, 저는 마음에 듭니다. 티비도 있고 여기 한국어 지원도 되고 한국 채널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항상 이렇게 일본 숙소에는 룸스프레이 같은 거 있습니다. 헤어드라이기, 그리고 아래 슬리퍼, 이게 다예요. <laughs> 그리고 옷장은 따로 없지만 행거에다가 옷 걸 수 있게 이렇게 공간 따로 있고 전신 거울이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옷매무새 확인하고 나가시면 되고요. 자주 쓰지 않는 것들은 입구에 배치해두니까 참 좋더라고요. 드론기. 오, 글라스랑 머그잔, 금고, 냉장고 되게 조그만한데 물은 기본 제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분명히 체크인 센터에서 직원들 너머로 생수가 가득 쌓여있는 걸 봤는데 한번 달라고 해보려고요. 요건 이제 제가 먹을 저녁이랑 이 기내에서 받은 물 이렇게 넣어놨고, 욕실 요렇게 이런 사이즈 작죠? 일본 욕실들이 천장이 왜 이렇게 낮은지 모르겠어요. 객실 천장은 요 정도인데 욕실이 항상 바닥에 턱이 있거나 아니면 천장이 낮거나 그래서 더 좁아 보이더라고요. 높이를 많이 안 줬는지 모르겠어. 제가 키가 작은데도 요 정도인데 키 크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샤워하다가 여기 달 것 같아요. 머리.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이렇게 있고, 일본 호텔들 어메니티가 다 사용감이 좋았습니다. 제가 뭐 동남아 호텔 가서는 거기서 비치된 어메니티를 거의 안 쓰는데 일본에서는 거의 쓰는 편이에요. 이렇게. 아이고, 세면대 귀엽다. 조신하게 세수하시고 깨끗합니다. 너무 깨끗해. 먼지가 없어요. 이렇게 샤워 커튼이 있으니까 여기 안으로 딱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딱 쳐놓고 씻으시면 되고, 요 정도 크기입니다. 깔끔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객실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뭐 특별히 더 <laughs> 보여드릴 거는 없고, 어, 여기가 대욕장이 있었나? 대욕장은 없었던 것 같아. 그래, 대욕장이 있어도 사실 제가 잘 안 가더라고요. 귀찮아서. 욕실에서 씻고 말지.